반갑습니다. 윤 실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도심 인근에 위치한 단지형 전원주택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현장입니다. 고속도로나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기흥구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용인 전원주택 카사밀라입니다. 현장에 위치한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와 삼성 SDI 본사, 르노삼성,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등 인구 유동이 많은 대기업이 자리하고 있으며 주변에 풍부한 생활 인프라는 물론 뒤로는 쾌적한 녹지가 형성되어 있는 살기 좋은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용인 전원주택 카사밀라는 공세초등학교까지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거리이고 그 밖에 나곡중, 보라중, 보라고 등의 중고등학교들도 멀지 않아 자녀를 둔 분들도 아이들 학교 걱정 없이 거주하실 수 있는 환경이고요. 자연 친화적인 환경 안에서 생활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기흥구에 대규모 쇼핑몰이 들어서면서 살고 싶은 지역으로 높은 선호도를 얻고 있는데요. 코스트코와 이케아, 그리고 롯데아울렛과 이마트 등과 함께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동탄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까지 생활 여건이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용인시청과 세무서 등의 관공서 및 강남병원과 세브란스 병원 등의 의료기관, 중앙공원 및 공세공원과 민속촌, 에버랜드와 양지리조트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통해서 쇼핑 및 문화, 여가 생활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공세동 카사밀라는 기흥 IC까지 진입하는데 차로 5분 정도 소요되어 경부고속도로까지 빠르게 진입할 수 있고 그 밖에 영동고속도로와 용인 서울고속도로 등 광역도로망이 형성되어 있어 서울 강남, 분당과 판교, 그리고 동탄 및 광교 등으로의 편리한 출퇴근이 가능하고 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환승하기에도 편합니다.
총 24세대가 들어설 단지형 전원주택으로 단지형만의 수준 높은 보안시설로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이 가능하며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될 예정이라 풍부한 채광 및 조망권이 확보됩니다. 주차는 지상 공간에 주차를 하게 되고 각 세대별 2대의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있으며 손님이 방문하였을 때에도 주변 공토에 주차가 가능하여 손님들 차량의 주차도 수월합니다. 난방은 도시가스이고 상하수도 시설도 완비되어 아파트와 동일한 편리성을 자랑합니다. 도심권의 인프라를 이용하며 거주할 수 있는 여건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하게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용인 전원주택 카사밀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